로알드달의 Matilda라는 소설을 읽기 시작해서 첫 페이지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가 예쁘다 뭐 이런 말이 있죠. 첫 페이지가 약간 그런 비슷한 이야기인데 It's a funny thing. 그것이 재미있는 우스운 일이다. About parents, 부모와 관련해서, 즉 부모님들의 이런 점이 재미있다, 이 정도의 느낌인데 What do you like about me? What do you like? 무엇을 좋아하니? About me, 나와 연관해서, 나와 관련해서, 즉 너는 나의 어떤 점이 좋아? 할 때 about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Even when, 심지어 뭐뭐일 때도 their own child, 자기 자식이 is a blister, 이게 물집이죠. 그래서 자식이 물집이라는 거, 물집은 별로 기분이 좋은 건 아니죠. 뭔가 건드리면 아프고 신경 쓰이는 존재. Most disgusting, 혐오스러운 뭐 약간 이 정도 형용사도 있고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자기 자식이 뭐 굉장히 별로일 때에도 이걸 이제 형용사라든지 명사 이런 식으로 써서 표현을 했죠. 그럴 때에도 부모는 여전히 생각한다는 거죠. 아이들이 훌륭하다고. 어떤 부모들은 더 멀리 간다. Far의 비교급이 further이죠. 실제로 거리를 더 멀리 가는 거 혹은 이 상황에서 거기서 좀 더 나아간다는 거니까 어떤 부모들은 한술 더 뜬다. 부모들이 매우 이러하게 된다는 거죠. 동사로 쓰게 되면은 누군가를 눈이 멀게 하다. 그거에 뭐뭐 되어진 상태, 과거분사형 눈이 먼 상태. 부모가 눈이 먼다는 거죠. 이거에 의해서니까 얘 때문에 눈이 먼다. Adoration. 여기 모양 보시면 adore라는 동사에서 출발하죠. 누군가를 굉장히 사랑하는 거. ation이 붙으면 명사가 되죠. 그래서 자식 사랑에 부모들이 눈이 매우 멀어서 그래서 어떠어떠하다. 이 자리에 접속사 that을 넣을 수도 있고 빼고 쓰실 수도 있죠. 여기는 없네요. 그래서 부모가 일단 지어보면 스스로에게 이러이러하다고 확신을 시킨다. 믿게 만든다는 거죠. 무엇라고? 그들의 아이들이 천재의 특질을 가지고 있다고. 근데 이 convince 하는 거를 힘들게 쉽지 않은 일을 어떤 해낸다는 뉘앙스를 줄 때 앞에 manage to do something 이렇게 쓰실 수가 있죠. Well, 근데 there's nothing wrong. 잘못된 것이 없다. 이 모든 것과 연관해서, 즉 여기에 잘못은 없다. 이게 잘못된 건 아니다. It's the way of the world. 그것이 이 세상의 모양, 모습, 방식이다. 이 way를 제가 다른 영상에서 몇 번 설명드렸는데 원래 세상이 그렇다. 세상이 원래 그러하다. 이 정도 느낌이 되겠죠. 근데 it is only when, 그것은 오직 뭐뭐 할 때만이다. 이때 it을 여기에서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부모들이 우리한테 그 자식들의 훌륭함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할 때만 우리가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는 거죠. 세수대야가 그래요. We are gonna be sick. 우리가 sick하게 될 것이다. 아프다라고 하면 조금 맥락이 안 이어지죠. 요 sick이라는 말이 토할 것 같은 느낌을 나타내는 형용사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I'm gonna be sick. I'm gonna be sick.